장기요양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장기요양 운영자분들께서 규제가 더욱 강화된 장기요양기관을 운영할 때 현지조사 다음으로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 것이 바로 매년 이 회, 육 개월마다 한 번씩 실시하는 지자체의 현장 지도 감독일 것입니다. 물론 현지조사에 비해서 그 강도가 약한 편이고, 어, 현지조사와는 달리 미리 무엇을 준비하라는 공지를 하기 때문에, 어, 다소 수월하다는 평도 있기는 합니다. 하지만 알고 하든 모르고 하든 위법이 적발되면 행정처분으로 연결이 되기 때문에 당연히 장기요양인 여러분들이 신경을 쓰셔야 하고, 최근에 강화된 비영리 재무회계 규칙에 관련한 현장 점검을 까다롭게 하다 보니 그 스트레스의 강도가 더 세지는 것을 느끼신다는 분들도 많습니다. 적을 알고 나를 알면 백전불패라는 말이 있듯이 현장 지도 감독의 대상과 그 내용을 알고 있다면 우리 장기요양기관을 운영하면서 지자체로부터 지도감독을 받더라도 아주 편안한 마음으로 대응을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오늘 장기요양 그것이 알고 싶다에서는 현장 지도 감독에서의 점검 영역과 영역별 점검 분야 및 항목, 그리고 관련된 법규 등의 이해를 돕고 준비하시는 일에 많은 도움을 드리고자 합니다. 자, 그럼 지자체 현장지도감독 달려보겠습니다. 지자체별로 그 내용이 조금씩은 다를 수 있긴 하지만, 어, 현장지도감독에서 다루는 영역은 크게 재정관리, 그리고 종사자관리, 후원금관리, 그리고 운영관리, 기능보강사업의 이 다섯 가지 영역으로 구분이 됩니다. 여기에서, 어, 후원금 관리나 기능보강 사업 등은 주로 사회복지법인 등 비영리법인 및 시설 등에 적용되는 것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자, 우리 민간기관들은 주로 재정관리, 종사자 관리와 운영관리 이 세 가지 영역이 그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럼 첫 번째로 재정관리 영역은 요즘 강력하게 규제하고 있는 재무회계 규칙과 연관된 부분으로, 어, 이천이십 년 중점 점검 사항이기도 합니다. 이 영역에서의 첫 번째 점검 분야는, 어, 회계관리로서 일 번 법인에서 법인 회계와 시설 회계를 구분하고 있는가, 그리고 이 번 해마다 예산 및 결산을 보고하고 이를 공개하고 있는가, 삼 번 수입원과 지출원 등 회계 담당자를 지정하고 있는지와 재정보험을 가입하고 있는가. 사 번 운영규정에 예산 관련 항목을 제정하고 있는가를 점검하게 됩니다. 혹시 운영규정 내에, 어, 예산 관련 항목을 제정하고 있지 않으셨다면 운영위원회를 통해서 관련 항목을 반드시 제정하거나 개정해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 점검 분야로 넘어가 보면, 어, 가장 스트레스를 받는 재무회계 처리 분야로서 일 번 통장 및 카드 보관 실태, 그리고 적립된 카드 포인트를 어떻게 운용하고 있는지, 그리고 이 번, 어, 사회복지시설 정보 시스템을 활용하여 재무회계 정보를 잘 관리하고 있는지, 삼 번 회계장부를 비치하고 있고 이를 입증할 수 있는 증빙 서류를 갖추고 있는지, 그리고 회계장부와 통장 내역이 일치하고 있는지를 점검합니다. 사실 우리 장기요양기관의 회계 내역을 살펴보게 되면, 어, 민간 장기요양기관의 경우 총체인 입출금, 입출금 금액은 동일하다고 해도 통장 내역이 제대로 일치하지 않는 경우도 발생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경우에 수입과 지출에서 관항목의 구분을 어떻게 하여 통장 내역의 차이가 발생하는지를 입증할 수 있도록 준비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점검 분야는 보조금 관리입니다. 이 보조금은 별도의 통장으로 관리가 되어야 하고요. 그리고 보조금 지원 대상이 명확하고 사용 금액이 적정한지, 그리고 보조금을 타 용도로 사용했거나 부정으로 사용했는지를 점검합니다. 시설 운영비나 기초수급자 지원, 환경 개선비 집행 내역을 세밀히 확인을 하는데요. 거기에 더해 보조금이 백 퍼센트 사용되지 않았을 경우 사용 잔액을 반납했는지의 여부도 확인합니다. 이러한 첫 번째 점검 내용들은 주로 사회복지법인 및 사회복지시설 재무회계 규칙이나 사회복지시설 관리 안내, 그리고 보건복지부에서 발간하는 노인보건복지사업 안내 등을 참고하셔서 차분하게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중요한 부분은, 어, 우리 종사자 관리 영역인데요. 이 영역에서의 첫 번째 점검 분야는 종사자 관리 기준입니다.
노인복지법 시행규칙의 별표에 기재된 인력 배치 기준에 따라 종사자의 자격 및 배치 기준, 즉 이용 또는 입소 어르신 몇 분당 해당 종사자가 배치되어야 하는지 그 기준을 준수하고 있으며 결격 사유가 없는지를 점검하고, 종사자가 근로계약을 체결할 때 시설의 장과 직접 계약을 하고 있는지를 살펴봅니다. 두 번째 종사자 관리 분야에서는 일 번 시설의 장이 상근하고 있는지, 이 번 시설의 장과 종사자 명부를 비치하고 있는지, 삼 번 종사자가 입사나 퇴사하는 경우 십사 일 이내에 사회복지시설 정보 시스템에 보고하고 있는지, 사 번 종사자가 적정한 보수교육을 받고 해당 종사자에게 교육 명령을 적정하게 내렸는지, 그리고 수료증을 받아왔는지를 세밀하게 점검하게 됩니다. 종사자 관리 영역의 세 번째 분야는 복무 및 급여 관리 분야로서 일 번 퇴직금을 적립하고 이를 적정하게 사용했는지, 이 번 종사자의 기본급여 수당 및 수당, 그리고 시간외 수당, 또 자격수당 또는 지도수당 등을 적정하게 지급하고 있는지, 삼 번 직원 및 입소자 수를 부풀려 급여 수가를 과다 청구하거나 보조금을 과다하게 수령했는지 여부를 살펴봅니다. 여기에서는 종사자의 복무 규정을 제정하여 운영하는지 여부와 복무 규정을 제대로 준수하고 있는지를 꼼꼼하게 점검하게 됩니다. 때에 따라서는 운영일지라고 불리우는 근무 상황부나 업무일지 또는 근무일지까지 세밀하게 점검하는 경우도 발생을 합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다음 영역은 후원금 관리 영역인데요. 과거에는 사회복지법인 등 공익 비영리 조직에서만 후원금을 받을 수 있었지만 최근에는 우리 민간 장기요양기관도 비록 그 금액이 크지는 않지만 후원금을 받을 수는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현장 지도 감독에서 후원금을 받은 경우에 어, 일 번, 일 번으로 영수증을 발급하고 장부를 비치하고 있는지, 이 번 후원금 전용 계좌를 개설하여 수입과 지출을 관리하고 있는지, 삼 번 후원금의 내역을 후원금을 낸 단체나 그 개인에게 통보하고 있는지, 사 번 후원금의 결과 보고를 시장, 군수 또는 구청장에게 제출하였는지, 오 번 용도 외 사용을 금지하고 있는지를 보고 있습니다.
네 번째는 운영관리 영역입니다. 여기서는 첫째로 시설 운영에 필요한 비치 서류를 갖추어야만 합니다. 기본적으로 필요한 비치 서류는 어떤 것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설치신고 필증, 장기요양기관 지정서, 입소자 및 퇴소자 명부, 상담기록부, 시설 운영계획서, 예결산서, 후원금품대장, 건축물 관리대장, 시설장과 종사자 명부 등의 서류가 갖춰져야 합니다. 다음으로 운영위원회 구성 및 운영규칙 제정과 이를 운영한 기록, 분기별 일 회 이상 운영위원회 개최 기록, 기타 기관 운영상 필요한 제반 서류, 즉 운영일지, 상담기록부, 사업계획서, 예결산서, 총계정원장, 재산대장, 비품대장 등의 서류가 갖추어져야 할 것입니다. 인권보호 측면에서는 진정함도 설치하고 운영하셔야 합니다. 입소자 및 퇴소자 관리도 철저히 하셔야 하는데요. 어, 이를 위해서 지도점검에서는 첫 번째로 입퇴소자 명부 및 입소자 관리카드 비치, 이 번으로 입퇴소자 관리 시 사회복지시설 정보시스템 보고 등의 기록이 필요합니다. 요즘처럼 코로나십구 등 전염병이 돌거나 육십 일간의 장마로 인하여 다양한 안전사고가 발생할 수 있는 경우도 있을 텐데요. 이를 위하여 시설의 안전점검 또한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 시설의 안전관리 분야에서는 먼저 일 년에 두 차례 상반기와 하반기 정기 안전점검 결과서를, 어, 제출했는지 여부를 살펴보는데요. 다음으로 건물 화재, 영업배상, 전문인 배상 책임보험 등 안전보장보험에 가입했는지도 살펴보게 됩니다. 다음, 기관에서는 다양한 법정 안전관리자를 선임해야만 하는데요. 자, 그거 보게 되면, 어, 우리 소방에서는 방화관리자, 전기는 전기안전관리자, 유류는 위험물 안전관리자, 오수는 오수처리관리 대행, 석면은 석면건축물 안전관리 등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급식 인원이 오십 인 이상일 때는 집단급식소 신고를 해야 하고 반드시 영양사를 배치해야만 합니다. 그럼 마지막 점검 영역은 기능보강, 기능보강 사업인 영역인데요. 이 영역은 이미 오래전부터 사회복지법인 등이 보조사업 계획과 법정계약 처리 측면에서 잘 수행을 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어, 그 설명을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밖에도 재무회계 규칙 부분에서 인건비 적정 비율을 준수하고 있는지, 그리고 식자재 비용 부분에서 수납한 식자재 비용과 지출한 식자재 비용이 일치하고 있는지를 현장 지도 감독에서 빠지지 않고 점검하고 있으므로 반드시 유의하셔야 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점검 영역별로 세분해서 점검 내역을 살펴보았습니다. 그 점검 결과 지적사항에 대해서는 관련 증빙 서류를 제출해서 소명하는 절차를 밟아야만 하는데요. 적발 내용 중 행정처분 대상이 되는 것은 확인서를 요구할 것입니다. 또한 현장 지도 감독에서 문제점으로 발견된 내용에 대해서는 개선 방향을 요구하게 됩니다. 현장 지도 과정에서 지자체에 건의할 사항이 있으시다면 건의사항을 제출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현지조사는 비교적 부당 청구 및 부정 운영에 대해서 지자체와 국민건강보험공단이 함께 조사하는 경우이지만, 이 현장지도 감독은 기관 운영 전반에 대해서 점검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 폭이 더욱 광범위합니다. 그 현지조사와 마찬가지로 기관 운영을 위한 법과 제도를 잘 이해하시고 이를 준수하셔야만 기관 운영을 영속적으로 할 수 있습니다. 이를 제대로 이행하지 않을 때 행정처분의 대상이 되는 것은 현지조사의 경우와도 같을 것입니다. 지자체의 현장지도감독, 결코 소홀히 하면 안 되는 이유입니다. 네, 오늘 장기요양 그것이 알고 싶다 제일 부에서는 지자체의 현장지도 감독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제이 부와 삼 부, 사 부에서는 왕희진 장기요양 전문기자의 장기요양 소식, 김철준 건강의료 전문기자의 건강의료 소식, 그리고 동원 효실버센터의 차유미 원장님을 모시고 특별 대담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